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밝은 지혜와 평온한 마음을 찾아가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늘 변화하고 모든 것은 덧없으며 마음의 상태에 따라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진리를 깨닫고 삿된 소견을 버리며 선한 마음을 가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염처의 수행과 부처님의 열 가지 선한 소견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삶의 고난 속에서도 진리의 길을 걷고자 노력하며 자신과 타인을 위해 선한 의욕과 올바른 행동을 실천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바로 부처님의 깨달음을 향한 걸음입니다. 함께 부처님의 지혜를 배우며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더 밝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늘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잡된 소견을 없애고 좋은 소견이 나도록 할 수 있겠나이까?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대균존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앞뒤로 복잡한 생각이 일어나 마음이 혼란스럽습니다. 잡된 소견을 없애고 좋은 소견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대균존자의 질문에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대균존자여, 세상에는 예순두 가지의 삿된 소견이 있습니다. 이는 모두 집착과 분별에서 비롯된 것이며 덧없는 것들입니다. 이 소견들은 일체 중생의 마음에서 일어나고 사라지니 이를 바로 보아야 합니다. 대균존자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삿된 소견을 어떻게 없앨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삿된 소견을 없애려면 열 가지 선한 소견을 닦아야 합니다. 이는 살생하지 않음, 도둑질하지 않음, 거짓말하지 않음, 질투하지 않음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남이 나쁜 길을 간다 해도 너는 올바른 길을 가야 하며 남이 험한 말을 한다 해도 너는 부드러운 말을 해야 한다. 네가 이 열 가지 선한 소견을 실천할 때 비로소 잡된 소견은 사라지고 마음은 맑아질 것이다. 이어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물이 흐리면 흙이 가라앉기를 기다려야 맑은 물을 얻을 수 있듯이 혼란스러운 마음도 잡된 소견에 집착하지 않고 관찰하며 선한 마음을 유지하면 스스로 맑아질 것이다. 너의 마음 속에서 번뇌와 해탈이 동시에 일어나니 그 마음을 바르게 쓰는 것이 해탈의 길이니라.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는 잡된 소견에 흔들리지 않고 선한 마음을 길러 수행하며 다른 이들에게도 그 길을 전하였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서 제자들에게 사념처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제자 중 한 명인 아난다는 부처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몸, 느낌, 마음, 법을 관찰하는 사념처의 수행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그것이 깨달음으로 이끄는 길이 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사념처는 중생이 자신의 존재를 바로 보고 번뇌를 초월하여 해탈로 나아가는 수행의 길이니라. 내가 비유를 들어 설명하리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 나그네가 길을 걷다가 흐르는 강물을 보았다. 강물은 끊임없이 흐르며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다. 그 나그네는 이를 보며 생각하였다. 이 강물처럼 내 몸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결코 영원하지 않구나. 이처럼 시념처를 수행하는 이는 자신의 몸을 관찰하며 무상을 깨닫는다. 이 몸은 나도 아니고 영원한 것도 아니며 다만 조건에 따라 생겨난 것임을 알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나그네가 길을 걷다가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목이 말라 샘물을 찾았다. 그는 차가운 물을 마시며 큰 즐거움을 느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기쁨도 사라지고 다시 갈증이 일어났다. 수염처를 수행하는 이는 이러한 느낌의 무상함을 관찰한다. 즐거움, 괴로움, 혹은 중립적인 느낌이 일어나고 사라짐을 바로 볼 때 그는 더 이상 그 느낌에 집착하지 않고 평온을 유지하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어느 날 한 사냥꾼이 숲에서 활로 사냥을 하였다. 그는 활시위를 당기며 목표물을 겨냥했지만 마음이 흔들려 화살이 빗나갔다. 그제야 그는 자신의 마음이 집중되지 않았음을 깨닫고 다시 마음을 다스렸다. 심염처를 수행하는 이는 자신의 마음 상태를 늘 관찰한다.
마음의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일어날 때 이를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다스리며 번뇌를 극복하는 것이다. 이처럼 그는 바른 마음을 유지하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들판을 갈며 씨앗을 심었다. 그는 비가 내리고 해가 뜨기를 기다리며 자연의 법칙에 따라 모든 것이 변화하고 생겨남을 깨달았다. 농부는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음을 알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 법염처를 수행하는 이는 무상, 고, 무아의 진리를 깨닫는다. 모든 것은 조건에 의해 생겨나고 사라지며 참된 자아는 없음을 보게 된다. 그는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해탈의 길로 나아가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마치셨습니다. 아난다여, 신념처, 수염처, 심염처, 법염처를 꾸준히 수행하라. 몸과 마음, 느낌과 법을 관찰하는 이는 세상의 덧없음을 깨닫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느니라. 사념처는 모든 수행의 기초이자 깨달음의 문이니 너희는 이 길을 성실히 걸어야 한다. 몸은 강물처럼 흘러가고 그 누구도 시간을 붙잡을 수 없다. 무상을 아는 자가 진리를 본다. 느낌은 바람과 같으니 즐거움에 집착하지 말고 괴로움에 휩쓸리지 마라. 마음은 들판의 사냥꾼과 같으니 흔들림 없이 알아차림을 가지라. 모든 것은 조건에 의해 생겨나고 사라진다. 그것이 법의 진리이다. 몸은 나도 아니고 내 것 또한 아니다. 모든 것은 그저 순간의 현상일 뿐이다. 무상함을 관찰하는 이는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고 고요를 얻는다. 즐거움과 괴로움은 일어나고 사라지나 그 너머의 평온은 영원하다. 번뇌는 알아차림을 통해 소멸하고 마음은 고요함 속에서 빛난다. 무아를 깨닫는 이는 자신과 타인을 초월한 참된 자비를 실천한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조건이 있어야 꽃이 피고 조건이 사라지면 시들 뿐이다. 몸과 마음을 지켜보는 이는 고통에서 해탈의 길을 발견한다. 사념처 수행은 마음의 거울이 되어 진리를 비춘다.
삶의 무상을 이해할 때 참된 지혜가 열린다. 모든 것은 일어나고 사라질 뿐 그것이 법의 본질이다. 사념처는 집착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니 이를 놓치지 말라. 옛날 부처님께서 사위성 기원정사에 계실 때 대균존자라는 한 수행자가 찾아와 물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는 수많은 철학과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 무엇이 참된 길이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삿된 소견에서 벗어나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대균아, 세상에는 많은 이들이 예순두 가지 삿된 소견에 얽매여 고통을 자초한다. 이 소견들은 모두 탐욕, 성냄, 어리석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끊임없이 윤회 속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다. 대균존자가 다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러한 삿된 소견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설명하셨다. 삿된 소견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열 가지 선한 행위를 실천해야 한다. 이들은 올바른 길을 닦는 초석이 된다. 이 열 가지는 다음과 같다. 생명을 해치지 않음, 남의 것을 훔치지 않음, 음행하지 않음, 거짓말하지 않음, 이간질하지 않음, 거친 말을 하지 않음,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음, 탐욕을 부리지 않음, 성냄을 다스림, 바른 견해를 가짐. 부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다. 대균아, 이 열 가지 행위는 단순한 도덕적 규범이 아니라 마음의 깨달음을 이끄는 근본이다. 삿된 소견은 마음이 어둡기 때문에 생겨난다. 그러나 이 선한 행위를 실천하면 마음은 점차 정화되고 바른 소견이 자리 잡게 된다. 대균존자는 다시 물었다. 세존이시여, 바른 소견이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다. 바른 소견이란 모든 현상이 무상, 고, 무아임을 올바로 보는 것이다. 이는 곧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을 초월하는 길이다. 나아가 이러한 소견은 자비와 지혜를 통해 사람들에게 이익을 베푸는 실천으로 이어진다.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크게 깨달음을 얻으며 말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야 진정으로 무엇이 참된 길인지 이해했습니다.
이 열 가지 선한 행위를 따르고 바른 소견을 가지며 삿된 소견에서 벗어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다. 그렇다, 대균아. 진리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실천을 통해 얻는 것이다. 그러니 이 가르침을 내 삶의 등불로 삼아라. 그 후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따르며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행위와 바른 소견의 중요성을 전파하였다. 그의 삶은 다른 이들에게도 큰 본보기가 되었고, 그는 결국 탐욕과 번뇌를 벗어나 해탈의 길에 이르게 되었다. 삿된 소견은 탐욕과 무지에서 비롯되며 이를 극복하려면 열 가지 선한 행위를 실천해야 한다. 바른 소견은 모든 현상의 본질을 깨닫고 자비와 지혜로 실천하는 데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이론이 아닌 행동과 마음의 변화를 통해 완성된다. 삿된 소견은 어둠을 부르고 바른 소견은 지혜의 빛을 가져온다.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이 곧 깨달음의 시작이다. 탐욕을 버리고 베푸는 마음을 품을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다. 말은 행동의 그림자이다. 선한 말은 선한 마음에서 비롯된다. 남을 해치지 않으려는 마음이 나를 해치지 않는 길이다. 모든 존재가 무상함을 깨달을 때 집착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거짓된 소견은 고통을 낳고 바른 소견은 고통을 멈추게 한다. 성냄은 불길과 같아 모든 것을 태우지만 자비는 그 불을 잠재운다. 바른 행위는 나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지금 이 순간의 선한 행위가 미래를 만든다. 말은 가벼울지라도 그 영향은 무겁다. 신중히 말하라. 무아의 진리를 깨달으면 탐욕도 성냄도 설 자리를 잃는다. 선한 생각은 선한 길을 만들고 삿된 생각은 어두운 길로 이끈다. 고통을 없애려거든 고통을 일으키는 행위를 먼저 멈추어라. 바른 소견은 세상을 바로 보게 하고 바른 행위는 세상을 바르게 만든다. 옛날 대균존자라는 이름을 가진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 곁에서 많은 법문을 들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의문이 있었습니다. 왜 이 세상에는 이렇게 많은 고통이 존재하는가? 그리고 모든 사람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는가? 어느 날 대균존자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는 사람들이 각기 다른 견해를 가지고 삽니다. 어떤 이들은 세상이 영원하다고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순간에 사라진다고 합니다. 무엇이 진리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온화한 미소로 대답하셨습니다. 대균존자여, 세상에는 예순두 가지 삿된 소견이 있지만 그것들은 모두 고통의 원인이 된다. 그 소견들은 마치 바다의 물거품처럼 비본질적이며 집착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대균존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소견의 본질은 나에 대한 집착에서 나온다. 나라는 고정된 존재가 없음을 깨달을 때 삿된 소견은 사라지고 바른 소견이 자리 잡는다. 모든 것은 무상하고 공하며 상호의존 속에서 존재하느니라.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선한 행위의 중요성을 묻습니다. 삿된 소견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행위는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대균존자에게 열 가지 선한 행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생명을 해치지 말라. 모든 존재를 사랑하라. 남의 것을 훔치지 말라. 베풀고 나누라. 바른 성행을 지켜라. 탐욕을 버려라. 거짓말을 하지 말라. 진실을 말하라. 이간질하지 말라. 화합을 도모하라. 거친 말을 삼가라. 온화한 말을 하라. 쓸모없는 말을 하지 말라. 의미 있는 말을 하라. 탐욕을 버리라. 있는 그대로를 만족하라. 성냄을 버리라. 자비심을 키워라. 삿된 소견을 버리라. 바른 소견을 가지라. 이 열 가지를 실천하면 마음은 맑아지고 지혜는 스스로 빛날 것이다. 선한 행위는 바른 소견의 근본이며 고통의 뿌리를 뽑는 시작이 된다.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세상에는 이렇게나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가 존재하다니요. 제가 이제껏 고통을 극복하지 못한 이유는 바른 소견과 선한 행위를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대균존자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깨달음은 한순간의 깨우침에서 시작되지만 그 길은 꾸준한 실천으로 완성된다. 대균존자여, 너는 이제 바른 소견과 선한 행위를 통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것이다. 그 이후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세상을 떠도는 많은 이들에게 바른 길을 안내하였습니다. 그의 삶은 모든 고통받는 존재들에게 희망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빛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대균존자에게 가르치신 내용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삿된 소견은 집착에서 비롯되며 그것을 극복하는 길은 바른 소견과 선한 행위의 실천에 있습니다. 삶의 고통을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이루려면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열 가지 선한 행위를 실천하며 고집된 견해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모든 소견은 고정된 나에서 비롯되니 집착을 놓을 때 진리가 드러난다. 삿된 소견은 바다의 물거품과 같으니 지혜로 관찰하면 그 본질이 공임을 알게 되리라. 바른 소견은 어두운 길을 밝히는 등불과 같아 모든 고통을 비추어 사라지게 한다. 선한 행위는 마음의 정화를 가져오고 지혜는 그 정화 속에서 빛을 발한다. 생명을 해치지 않는 자는 세상의 모든 존재와 하나임을 깨닫는다. 탐욕을 버릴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만족 속에서 참된 행복이 피어난다. 거짓에서 진실로 나아가는 이는 자기 자신과 세상을 동시에 구원한다. 성냄은 자신과 타인을 불태우는 불이니 자비심으로 그 불을 끄라. 모든 고통의 근본은 어리석음이요. 모든 평화의 근본은 지혜이다. 삿된 소견은 덧없는 그림자에 불과하니 그 실체를 찾으려 하지 말라. 모든 존재는 무상하고 모든 것은 연기하니 이를 관찰하여 집착을 끊으라. 선한 말은 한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선한 행위는 세상의 방향을 바꾼다. 바른 소견은 헛된 망상을 멈추게 하고 선한 행위는 헛된 업을 끊게 한다. 이간질을 삼가는 이는 화합을 도모하며 세상에 평화를 심는다. 모든 깨달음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며 그 실천은 진리의 길로 이끈다. 대균존자가 젊은 시절 그는 진리를 찾기 위해 여러 스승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그가 듣는 가르침마다 서로 달랐고 자신이 추구하는 참된 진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대균존자는 부처님이 계신 제따와나 수도원으로 찾아가 질문을 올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는 수많은 소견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영혼이 영원하다고 하고 어떤 이는 영혼이 없다고 합니다. 진리는 과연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균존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대균아, 너는 물결이 흘러가는 강물을 보았느냐? 네, 세존이시여. 강물은 항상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결은 강물과 하나인가? 아니면 별개인가? 대균존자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습니다. 물결은 강물에서 일어나지만 그 자체로 강물이 아닙니다. 그러나 물결과 강물은 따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세상의 모든 소견은 물결처럼 덧없는 것이다. 어떤 이는 물결을 영원하다 하고 또 어떤 이는 물결이 없다 하지만 이 모두는 진리를 바로 보지 못한 것이다. 진리는 강물의 흐름처럼 무상하며 고정된 실체가 없는 것이다. 부처님은 이어 대균존자에게 열 가지 선한 행위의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생명을 해치지 않고 탐욕과 성냄을 멀리하며 진실된 말을 하고 이간질을 삼가는 이는 물결에 흔들리지 않는 강물처럼 될 것이다. 이 길을 따르면 너는 결국 모든 삿된 소견에서 벗어나게 되리라. 그날 이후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정진했습니다. 그는 마음에서 성냄과 집착을 하나씩 내려놓고 선한 행위를 통해 자신의 삶과 주변 사람들의 고통을 줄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그는 부처님의 지혜를 깊이 깨달아 더 이상 소견에 덧없는 파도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균존자는 마침내 부처님께 감사를 드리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무지의 바다에서 헤매지 않도록 등불을 비춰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모든 소견을 내려놓고 오직 진리를 따라 살겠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대균아, 진리는 너의 마음속에 이미 있었다. 내가 한 일은 너로 하여금 그것을 보게 한 것일 뿐이다. 계속해서 선한 길을 걸어가며 너 자신과 세상을 이롭게 하라. 이렇게 대균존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자신의 삶을 깨달음과 평화로 채웠고 그 지혜를 다른 이들과 나누는 귀감이 되었습니다. 끝없는 물결이 흐르는 강, 그 물결은 잠시 찰나에 사라지고 그러나 강물은 변함없이 흐른다. 진리도 이와 같아 모양은 변하고 모든 소견은 일시적이라. 삿된 소견 속에 갇힌 마음, 그것은 거울에 비친 그림자와 같고 진리는 빛처럼 다가와 우리를 일깨운다. 탐욕을 내려놓고 성냄을 벗어내고 진실된 말로 세상을 채울 때 우리의 마음은 맑은 하늘처럼 고요함을 얻는다. 대균존자처럼 길을 떠나 어둠 속에서 등불을 찾아 우리는 지혜의 강물 속을 흐르는 법을 배운다. 삿된 소견을 넘어서 무상과 무아의 진리를 깨닫고 우리의 삶은 그 길 위에서 고요히 번져나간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끝없는 강물처럼 흐르며 진리의 길을 걸을 때 우리도 그 흐름 속에 하나가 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